오늘은 rolling turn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Rolling turn은 한쪽 방향으로 진행하면서 360도 회전하는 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Rolling turn 오른쪽, rolling turn 터치, 왼쪽 rolling turn 터치. 다시 한번 rolling turn 오른쪽으로 1, 2, 3, 4, 5, 6, 7, 8. Rolling turn을 보시면 먼저 회전량을 보시면 오른쪽으로 90도 회전, 또 오른쪽으로 180도 회전, 또 오른쪽으로 90도 회전, 터치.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90도 회전, 또 오른쪽으로 180도 회전, 오른쪽으로 90도 회전, 터치. 다음은 발의 위치를 보시면 오른쪽으로 90도 회전하시면서 오른발이 전진, forward step. 또 오른쪽으로 180도 회전하시면서 왼발이 약간 back 모아주십니다. 그리고 또 오른쪽으로 90도 회전하시면서 오른발은 옆으로 오른쪽 side step, 마무리로 오른발 옆에 터치. 다시 한번 발의 위치 오른쪽으로 90도 회전하시면서 오른발이 forward 전진 스텝, 오른쪽으로 180도 회전하시면서 왼발이 모아주시면서 약간 back 놓으셔도 됩니다. 다음에 또 오른쪽으로 90도 회전하시면서 오른발은 오른쪽 side step 터치. 여기서 회전을 하실 때는 항상 움직이는 발보다 축이, 서 있는 발의 축이 이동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오른발이 오른쪽으로 90도 회전하실 때 발만 forward로 옮기게 되면 나머지 몸은 아직 이쪽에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으로 회전을 할 때 회전력을 만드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회전은 축이 먼저, 서 있는 발의 축이 먼저 돌아서 전진 놓으시고, 또 180도 오른쪽으로 회전하실 때도 축이, 서 있는 오른발의 축이 돌아서 왼발은 옆에 다시 또 90도 오른쪽 회전하실 때도 서 있는 축, 지금은 왼발이 축이기 때문에 이 왼쪽 발이 90도 회전하신 다음에 오른발은 오른쪽 사이드로 갖다 놓고 터치. 다시 한번 회전하실 때는 항상 진행하는 발보다 축이 먼저 회전을 해야 된다. 그래서 왼쪽 발 축이 회전하시면서 전진, 오른쪽 발 축이 회전하면서 투게더. 또 오른쪽으로 90도 돌 때는 왼쪽 발 축이 회전하시면서 오른쪽 사이드 터치. 다시 한번 rolling turn 90, 180, 90 터치. 다음으로 주의하실 점은 90의 forward 전진 스텝 하시고 180도 회전하실 때 다리를 back으로 멀리 열어놓게 되면 그 다음으로 회전하실 때 내가 축이랑 몸의 회전력이 커져서 그 다음 동작으로 오시기 힘듭니다. 그래서 항상 열고 닫아주고 열고 닫아주고 이렇게 스텝을 하셨을 때 가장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스텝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1, 2, 3, 4. 다음 시선을 보셨을 때 발이 진행하는 방향으로 1. 다음에 회전할 때 시선은 가능하면 남겨두셨다가 몸이 마지막 돌아올 때 빨리 정면으로 따라오시면 중심을 잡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다시 한번 1, 2, 3, 4. 다시 한번 시선을 보시면 1, 2, 3, 4. 네, 다음은 왼쪽 해보겠습니다. 왼쪽도 마찬가지 회전량을 보셨을 때는 왼쪽으로 90도, 다음에 다시 왼쪽으로 180도, 다시 왼쪽으로 90도 터치. 한 번 더 왼쪽으로 90, 왼쪽으로 180, 왼쪽으로 90 터치. 다음은 발의 위치를 보시면 왼쪽으로 90도 하시면서 전진, forward, 왼쪽으로 180도 회전하시면서 왼발 옆에 모아주시고 다시 왼쪽으로 90도 회전하시면서 왼쪽 사이드 스텝 터치. 한 번 더 발의 위치 전진, forward 90도 회전, 180도 회전하시면서 오른발이 왼발 옆에 나 약간 뒤에 놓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왼쪽으로 90도 회전하시면서 왼발은 왼쪽 사이드 스텝 그리고 터치.
다음 회전을 하실 때는 회전하는 발보다 서 있는 축이 회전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왼쪽으로 90도 회전하실 때 오른발 축이 90도 회전이 돼서 전진. 다음에 왼쪽으로 180도 회전하실 때는 왼발 축이 180도 회전하셔서 오른발이 왼발 옆에. 다음에 또 왼쪽으로 90도 회전하실 때는 오른쪽 발이 축이 90도 회전해서 옆으로 사이드 스텝, 터치. 다시 한번 회전에는 축이 이동. 오른발 축이 90도 전진, 왼발 축이 180도 모아주시고 together. 다시 왼발 축이 90도 사이드 스텝, 터치. 다음은 시선. 왼발이 90도 회전하실 때 진행하는 방향을 보시고 180도 회전하실 때는 몸을 끝까지 회전을 가지고 있다가 마지막에 정면으로 돌아서 90도 회전 터치. 다시 한번 시선 진행하는 방향 9시 방향을 보시고 유지하고 있다가 몸이 최대한 돌아왔을 때 다시 정면 12시 방향으로 돌아와서 터치. 다시 한번 rolling turn 보겠습니다. Rolling, turn, 터치. 다시 왼쪽 rolling, turn, 터치. 네, 여기서 첫 번째 rolling turn 하실 때 첫 번째 회전량은 90, 180, 90 해서 360도. 그 다음에 발의 위치는 전진, together 모으면서 약간 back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드, 그 다음에 터치. 그 다음에 회전할 땐 항상 축이 먼저 돌아서 발을 가져다 놓는다. 그 다음에 시선, 전진하는 방향에 같이. 마지막에 몸을 최대한 돌 때까지는 시선을 고정하고 기다리고 있다가 몸이 더 이상 돌아오지 않을 때 빨리 정면으로 돌아와서 터치. 네, 그러면 다시 rolling turn을 정면 보고 오른쪽, 왼쪽 해보겠습니다. 90, 180, 90, 터치. 왼쪽 90, 180, 90, 터치. 한 번 더. 1, 2, 3, 4. 왼쪽 5, 6, 7, 8. Rolling turn 오른쪽 90도 회전, 180도 회전, 90도 회전, 터치. 왼쪽 90도 회전, 180도 회전, 90도 회전, 터치.
1, 2, 3, 4, 5, 6, 7, 8.